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임기종료 D 마이너스 오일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상임대표. 네, 제가 이제 이 김태원 이 사건을 보면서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종교범죄대책협의회 상임대표에 출마해가지고 네, 상임대표로 추대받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이 김태원에 대해서는 에, 경찰이 수사에 착수를 했고요. 네, 결국에는 김태원이 아, 지금 횡령 의혹을 받고 있는 종대협 자금, 네, 결국에는 약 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잔금 사백사십만 원에다가 김태원이 에, 본인의 그 허경영 측에서 본인을 살인미수, 공갈미수로 고소했던 그러한 사건에 대해서 본인이 이제 본인을 위해서 사용을 한 거죠. 그때 이제 김태원은 상임대표를 맡았기 때문에 김, 허경영 측에서 거짓으로 고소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너무 이상한 것은 당장 무고죄로 고소를, 지금도 보면 저를 뭐 무고죄로 고소하네 만에 맨날 떠들어대는 자가 허경영 측을 무고죄로 고소 안 하는 게 참 이상했습니다. 예, 결국에는 예, 검찰이 예, 김태원을 어, 구약식 명령을 내렸죠. 네, 그래서 특수협박 혐의를 인정을 한 겁니다. 이게 전가의 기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약 삼백만 원의 예, 이 약식 처분을 내렸는데, 예, 결국에는 어, 허경영 측에서 이의를 제기해가지고 김태원을 어, 이 재판에 붙이게끔 하여 판사가 재판 결정을 했죠. 그래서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김태원이 이제 사백사십만 원 잔금과 더불어서 오백오십만 원을 에, 이 종대협 쪽으로 어, 뱉어낼 수밖에 없는 에, 그러한 정황으로 왔고, 결국에는 김태원은 사기죄, 횡령, 에, 배임죄로 지금 고발이 고소가 된 정황입니다. 제가 고소인 진술까지 싹 다 마쳤고요. 네, 그리고 에, 이 오영석 공동대표를 김태원이가 어, 이 폭행한 사건, 특수폭행, 에, 그리고 특수협박, 에, 그 사건에 대해서도 어, 저 또한 에, 이 경찰 진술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부추겨가지고 고소하게 했다, 이렇게 지금 김태원이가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을 하고 있는데, 원래 그 당시에 에, 오영석 공동대표가 내가 만약에 폭행으로 이걸 고소한다면 어떻게 될 것 같냐라고 저한테 물었고, 저는 그 당시에 말렸습니다. 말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우리가 고소고발전이 벌어지게 되면은 허경영만 춤을 출 거다. 그래서 사건 허경영 구속될 때까지 좀 참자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네, 그래서 말려놓은 거죠. 당시에 오원복 공동대표도 허경영, 김태원이가 이 오원부 공동대표를 모텔로 끌고 가려고 했다라는 그런 모텔로 이제 유인하려고 한 거죠. 유인하려고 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당시에 고소를 언급을 했지만 제가 말렸죠. 네, 말렸습니다. 그 당시에 김태원이도 뭐 자기가 고소한다고 난리를 쳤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김태원이는 당시에 김태원이한테도 제가 지금은 하지 말라, 그리고 다른 공동대표께서도 말렸죠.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김태원의 실체를 알고 나서 결국에는 김태원에 대한 고소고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지금 김태원이 계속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을 하고 있는데 하나하나 계속 고소고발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네, 김태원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정신 차릴 때까지 계속 금융치료와 더불어서 이 고소고발 치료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허경영 관련해서 한 간암 환자가 이 허경영이 병원 가서 안 빼줄 거야, 본인이 빼줘야지 하면서 주술을 외우죠. 네, 결국에는 그 간암 환자는 불로유를 먹고 있었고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로 이 고발장을 넣었고요. 또 미국인 전 판사, 미국인 전 판사의 죽음에 대해서도 그동안 우리가 엠비씨 피디수첩에도 또 많은 방송국에도 제보를 했는데 결국에는 피디수첩에서 취재 들어가다가 멈춰버린 그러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국가수사본부에 수사 의뢰를 전개를 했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또 그 허경영 관련해 가지고 각종 우리가 아직도 풀리지 않는 그런 의혹들이 많이 있죠. 뭐 건국대학교 연구보고서 위조 문제라든지, 또 이 하늘궁에서 팔십 대 노인이 사망했을 때 양주경찰서에서 왜 독극물 검사를 했느냐. 독극물 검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우유의 부패 정도, 부패 상황, 그걸 조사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양주경찰서가 왜 독극물 검사를 했느냐. 그리고 나서는 이 허경영이는 아주 이상무다 하면서 도리어 불로유를 홍보하는 그러한 일이 발생이 됐는데, 그 사건의 의혹, 네, 그 부분도 우리가 반드시 밝혀져야 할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말 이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 허경영 관련해 가지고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끝을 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경기북부경찰청장 김호승, 그리고 그 담당 수사관을 공수처에 고발을 해놨고, 뿐만 아니라 담당 수사관인 경찰청과 국민권익위원회에다가 에, 이 청문 감사를 의뢰해 놓은 상황입니다. 지금 허경영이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다 그러는데 허경영이는 계속 지금 강연하고 있죠. 허경영에게 날개를 달아주고 있는 것인가, 눈을 감고 있는 것인가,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사회에서 정말 허경영 같은 존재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된다. 예, 더불어서 김태원처럼 예, 허경영에게 어떻게 보면은 그자도 뭐 허경영 위하여 예, 허경영과 논의해서 영화 제작, 그래서 뭐 허경영한테 일억 몇천, 이억, 예, 그 자기가 받았다고 시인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는 허경영 측에서는 삼억이 들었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 예, 그리고 각종 예, 다양한 의혹들이 터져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수사를 촉구해서 반드시 예, 이것이 경찰 단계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 반드시 가야 한다. 반드시 가서 결말에 도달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저도 이제 오 일 남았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제 임기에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잘 진행될 수 있게끔 저도 항상 응원을 하겠습니다. 저는 어, 뭐 제가 그랬다고 뭐 종교범죄대책협의회를 떠나는 건 아닙니다. 네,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 에, 그냥 에, 이 네, 평회원으로서, 네, 평회원으로서 에, 제가 어, 얼마든지 또 응원하고 에, 또 계속해서 자문도 해드리고 뭐 그런 역할들은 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피해자분들의 한 에, 이 소중한 보금자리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도 최선을 다했는데 아마 뭐 많은 분들이 만족은 못했을 겁니다. 네, 뭐 워낙 다들 바쁜 가운데서 이제 움직이시다 보니까 네, 그러신 듯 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어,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바쁘고 힘든 그러한 상황이겠죠. 저도 많이 바쁘고 힘든 그러한 정황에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최선을 다했고 남은 오 일 동안도 제가 해야 할 이 고 허경영 관련한 고소고발 최선을 다해가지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네, 김태원으로부터 이제 이 종대협에서 이 돈을 받게 되면은 그 돈을 귀하게 또 여러분들의 이 법률 지원 비용으로 사용될 수 있게끔, 네, 그렇게 잘 집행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갖게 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어, 제가 이제 약속드린 바대로, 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제 임기를 에, 최선을 다해서 어, 전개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뭐, 뭐 사실 뭐 평회원도 그렇고 또 여러분들에게 어떤 자문을 해주는 그러한 역할도 그렇고 이 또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미리 빨리 그 다음 상임 대표를 에, 선임을 해가지고 에, 다음 선, 에, 이 상임 대표에 의해서 에, 이 종교범죄대책협의회가 어, 더 어, 완벽하게 에, 그렇게 잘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이 허경영 하늘궁 해산 명령 범국민 추진위원회까지 우리가 전개를 하고 있죠. 근데 이게 진짜 뭐 혼자서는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네, 혼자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뭐 하다가 에, 결국에는 에, 이거는 혼자 지쳐 쓰러질 수 있는 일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에, 힘을 합, 합쳐가지고 함께 노력을 하고 함께 힘을 모아야 할 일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임기 내 최선을 다해서 제가 마무리 지을 것들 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